오늘 맹령님이 그 아, 자기 세나 할 거라고 어, 나한테 연구해, 연구해놓으라 그랬거든? 어, 나 숙제 받았어. 루시안 네 명인 것 같아. 루시안 네 명. 좀 사거리도 좀 길어가지고 이게. 아! 어떡해. 잘가. <laughs> 아, 이를 써줬으면 됐다고? 아, 근데 mana가 없어갖고. 아, 좋아요. 강해, 강해. 오케이. 어, 은신, 은신. 가려놨어, 가려놨어. 일단 가려놨어. 뭐야, 뭐 하는 거 없어? 오케이. 다시 돌아가. 잡았고요. 아, 안 보여요. 서포 차이. 근데 얘가 느끼는 게는 일단 카르마나 막 이런 어중간한 원거리 서포트들보다는 진짜 그냥 훨씬 좋다. 일단 극딜로 갈게. 방관으로. 라인전 더 잘 해야 되니까 골드에 따라서 아이템을 바꿔서 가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왜냐면 뭐 천백 원 있을 때 굳이 그 곡괭이에다가 요정의 보적 사느니 그냥 톱날단검 사는 게 나으니까. 그 워붕이가 좀 고수네. 어우씨, 진짜 캐릭 괜찮은데? 일단 루시안 세나 대결에서는 압도중. 와, 근데 평타 진짜 세다. 아, 쟤가 몸이 약한 것도 있긴 한데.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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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씨. 아,
색만 돼도 케이트는 사거리 정도.
에라, 몰라. 일단 싸. 어, 뭐야. 어, 정확하게 조준했던 것 같은데? 안 되지! 안 되지! 에이, 내가 스킬 샷이 훨씬 좋은데. 와, 근데 캐릭 좀 진짜 약간 사기 느낌 나, 내 생각엔. 속박이 약간 그, 사거리도 괜찮고, 약간 조이 수면 같은 느낌으로 쓰기 좋은 것 같아. 아, 아, 스킬 잘못 썼다. 아이씨. 루시안이 앞대시로 들어가자, 그냥. 루시안이 앞대시로 들어가도 이겨, 이거.
아, 수확은 먹고 가자. 아, 속박 걸었다 얘들아. 잠깐만요. 가던가. 이동속도야, 이동속도. 아, 나이스. 이동속도 너무 빠르고 너무 좋아 이거 진짜. 안돼, 살려줄게. 아! 일단 궁은 썼어 일단. 어, 일라오이 킹나오이. 아! 잡았어, 잡았어. 아! 어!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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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궁 썼어 일단. 제발. 나 이거, 어, 천 원? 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아. 어? 할만한데 진짜 게임? 난타전이야, 난타전. 과연 과연 이 싸움에서, 아, 럭스 전멸. 와, 세나 지원 사기네 이거. 어, 대박. 대박 났는데? 대박이다. 치고 나가자. 지금 치고 나가자. 와, 럭스 데미지 뭐야 대체. 어, 워익 잡자, 워익 잡자. 아, 안되나? 안돼, 제발. 와, 얘네들 왜 이렇게 잘해? 어? 루시안, 루시안, 루시안. 어? 어, 루시안. 어? 루시안? 루시안? 아, 까비. 그대로 집 가는 건 좀 에반데? <laughs> 뭔가 나의 그 속박과 연계될 만한, 어?
아! 아! <laughs> 안 돼! 아, 망했다. 기회였는데. 아, 럭스가 너무 세. 이거 럭스 누가 잡지? 나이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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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뭐야? 됐다! 됐어! 뭐야, 어떻게 난 거지? 워익이 좀 던졌나? 와, 근데 서포치고는 데미지가 진짜 어마무시하긴 하네. 지나갑니다. 어, 누누, 누누 가려줘, 가려. 누누 go, 누누 go. Go, 누누. 어, <laughs> 잠깐만. <laughs> 사이드를 밀어? 그냥 미드 뚫어버려, 그냥. 감히 사이드를 민다고. 아, 근데 쉽지가 않다. 어, 이거 아칼리 뭐야, 저거. 안 돼, 깨졌다. 아, 얘네들 운영 지옥인데? 아, 나.
칠백칠십오는 폰병당 사거리 포괄.
아, 에바지, 이거는. 아, 이게 어떻게 죽어, 솔직히. 아, 바로는 나갔다. 이거 장로에서 보자, 장로에서. 어, 아니면 스틸? 이거 스틸이다.
그냥 피드백이나 부모나 봐야겠다.
과연. 헐. 나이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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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 락, 럭스 너무 세. 뭐야. 원래 이렇게 센 캐릭이었어? 어, 너무 세요. 뭐야, 이거. 왜 이렇게 게임이 빡세냐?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아니네? 아우, 씨. 얘네들 장로 가는데 어떻게 할까? 장로를 그냥 주는 거는, 어, 어떡하지? 어, 장로를 줘야 되나? 아, 줘야겠다. 이 게임 육십 분 간다? 괜찮아, 나 성장형 서포터니까. 할만해, 진짜로. 상대편도 세나가 있어가지고. 아. 아! 어! 비벼! 아, 근데 얘네들 캐릭이 너무 무섭다. 아, 사목지기야, 어떡해. 경험치, 아니, 아니, 그니까 그, 그 뭐냐, 수학 세 배 이벤트인데, 지금. 막으면.
세나 세다.